나는 꿈에서 나비가 되었는가? 나비가 꿈에서 내가 되었는가? 김승규 작가의 전시는 중국 고대 철학자 장자의 이 질문에서 시작됩니다. 작가는 작품을 통해 인간과 다른 존재들이 물아일체 상태로 영원성을 추구한다고 말하는데요. 삶이란 생성과 소멸에서 고정된 것이 아닌 끊임없이 변화하고 반복하면서 연결된 것이라는 작가의 생각을 그림에서 엿볼 수 있습니다.
생명에 대한 존엄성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있고, 그 존엄성에 대한 표현을 전달하기 위해서 제가 그림을 그리는 편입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인간에 대한 사랑에 대한 표현입니다.
전시회에서는 다양한 색감의 생명체가 어우러진 회화 작품 20여 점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삶을 성찰하는 작가의 태도는 그림을 바라보는 나와 작가를 비로소 하나로 만들어줍니다. 감상을 넘어 사유로 나아가는 것, 그것이 전시가 가진 힘이 아닐까요? 주말엔 문화 오경빈입니다.